유월절과 애굽 노예 시대에서의 해방. 야곱의 가족 칠십 명은 애굽에 정착하여 사백 년이라는 긴 세월을 보내는 동안 큰 민족으로 성장했다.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성인 남자만 해도 육십만 명가량 되는 큰 무리가 됐다. 모세가 태어날 즈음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노예 신분으로 고된 삶을 살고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모세를 통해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셨다. 모세가 애굽 왕 바로 앞에 섰을 때 바로는 모세가 전하는 하나님의 명을 여러 번 거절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어 여호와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킬 수 있게 하라고 명하셨다. 그러나 엄청난 숫자의 노예들을 포기하는 것이 바로에게는 쉬운 일이 아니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그의 형 아론의 손을 통해 애굽 땅에 큰 재앙을 내리셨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은 여전히 완강했다. 하나님께서 아홉 가지의 재해와 질병을 보내셨는데도 바로는 하나님의 백성을 놓아주지 않았다. 열 번째 재앙을 내리시기에 앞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바로에게 말씀하셨다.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이 재앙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일러주셨다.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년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의 완강한 마음을 꺾어버릴 마지막 재앙을 애굽 땅에 내리시는데 그것을 피할 수 있는 길은 일 년 된 양이나 염소의 피를 집문 주위에 발라놓고 그 집에 들어가 있는 것이었다. 하나님께서 애굽 땅의 초태생들을 죽이실 때 보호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짐승의 피였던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피를 보시면 그 집은 그대로 넘어가시고 재앙을 옮기시겠다는 약속이다. 그리고 이 열 번째 재앙을 피한 날은 이스라엘 민족이 매년 처음으로 지키는 절기가 됐다. 애굽인들에게는 마지막 재앙이었지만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노예 시대의 끝을 그리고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사건이 됐다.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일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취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날을 지킬지니라. 그리고 유월절과 동시에 무교절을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애굽 땅을 치시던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과 염소의 피로 보호를 받고 급히 애굽을 빠져나오며 발효되지 않은 빵을 먹었다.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유월절과 무교절, 이 두 절기는 매 첫 달 십사 일부터 동시에 시작된다. 현 시대에 사는 우리는 노예 신분이나 그 신분에서 해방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실감하기가 어렵다. 더구나 그 당시, 즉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사백 년 전에는 한 민족 전체를 노예 신분에서 해방시켜 다른 곳으로 이주시킨다는 것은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일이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이루셨고 이때 유월절을 지키던 때를 이스라엘 달력의 첫 달로 정해 주셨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애굽에서의 기나긴 세월을 청산하고 그것을 떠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출발했던 그 달을 한 해의 시작이 되게 하셨다. 그달 십사 일 저녁 애굽인들이 첫째 아들을 잃고 모두 통곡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을 탈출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데 희생 제물의 피가 그들 모두를 보호해 주는 것이다.
이 유월절 희생제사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만들어주신 가죽옷을 생각나게 하며 아벨이 하나님께 드렸던 어린 양의 첫 새끼를 생각나게 한다. 이스라엘 민족이 개인적으로 또 민족적으로 보호받는 길은 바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그리고 의인 아벨이 드린 제사의 발자취를 따르는 것이었음이 명백하다. 이것은 선택받은 민족이 차지할 가나안 땅에 태어나 그 민족과 세상 사람들을 아담에게서 물려받은 죄악에서 구출해낼 한 후손이 겪을 일에 대한 예언적 사건들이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메시아가 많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먼저는 희생될 수밖에 없지 않은가. 메시아의 영광과 승리는 먼저 그가 겪을 고난과 죽음 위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성경을 읽는 이들은 절대 부인할 수 없다. 유월절과 무교절은 여자의 후손, 곧 메시아가 흘릴 피와 죽임을 당할 그의 육체를 향해 우리의 생각과 시선을 모아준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요셉과 함께 갇혔던 빵 굽는 관원장은 처형됐다. 그러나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이 됐다. 요셉이 해석한 두 관원장의 꿈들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된다. 빵 굽는 관원장의 꿈은 메시아의 죽을 육체를 미리 보여주는 것이었다. 그리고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은 하나님께 바쳐질 피, 즉 생명을 보증하는 메시아가 흘릴 피를 미리 나타내고 있었다. 유월절 피와 무교절 빵은 애굽 종살이로부터 해방을 알리는 신호였다. 포도주와 같이 붉은 피는 재앙을 피해 생명을 보장하는 표시가 됐고, 누룩 없는 빵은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앞에 바쳐질 죄 없는 한 육체를 상징하는 기념물이 됐다.